안녕하세요. 비트토렌트 코인 홀더 여러분들. 비트토렌트 코인 지금 정말 긴급 상황입니다. 이 비트토렌트 코인이 중국에서 만든 코인인데 중국 세력들이 바닥까지 다 던지고 계속 급락 중인데요. 오늘 중국 세력들이 크게 올릴 폭등 일정표를 알아왔습니다. 이거 이대로 가만히 들고만 계시면 아무것도 나아질 것 없을 거고, 지금 중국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비트토렌트 코인으로 크게 먹고 나갈 예정이라 이 일정 맞춰서 같이 탈출하는 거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유도 여러분들이 비트토렌트 코인 때문에 깡통 차기 전에 마지막으로 탈출 기회 드리려고 긴급하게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 지금 중국 세력들은 비트토렌트 코인을 계속 매집만 하다가 아직 탈출하지 못한 상황이고요. 이번 새벽 중으로 중국 세력들이 크게 한번 폭등시켜서 탈출할 계획입니다. 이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중국 세력들이 폭등시킬 때 한번 엄청나게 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랑 지금 똑같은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올릴 거고, 지금은 아무리 피곤하셔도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되고요. 무조건적으로 대응하셔야 된다고 강조드리는 겁니다. 만약 이번 주 새벽에 중국 세력들이 크게 쏘는 폭등 구간을 놓친다면 그 다음엔 더 이상 손쓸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비트토렌트 코인에 백만 원을 넣었든 천만 원을 넣었든 한순간에 십 원짜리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중국 세력이 언제 한번 크게 쏠지, 어디까지 올릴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도해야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지 정확한 시간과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타점 받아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런 식으로 매도 매수 타점 알려드려서 구해드린 분이 많은데 항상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 보면 제가 이 타점 알려드린다고 해서 꼭 욕심 부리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시거든요. 이 비트토렌트 코인 시세가 계속 오른다고 조금만 더 하고 욕심을 내시다가 탈출 지점에서 탈출 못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고작 몇 퍼센트 더 먹으려고 갖고 있으면 거짓골을 못 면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구간에 도달하면 세력들이 대량 매도를 시작하기 때문에 시세가 순식간에 무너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구간에 도달하시면 그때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빠져나오세요. 나중에 보시면 그게 맞는 선택인 거 아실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제가 오늘 안내드리는 목표가에 매도 예약을 걸어두시고 오늘 밤이 지나면 더 이상 탈출 지점이 없기 때문에 꼭 물려 계신 분들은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탈출하셔야 합니다. 이번 기회만 잘 잡으시면 지금까지 코인으로 손실 나신 분들은 복구까지 가능하고요. 물론 본전 이상 수익까지도 노릴 수 있는 그런 폭등 나올 겁니다. 세력들이 들어왔을 때 반드시 제가 말한 타이밍과 함께 대응하셔야지 절대 혼자서 욕심 내지 마시고 오늘은 오로지 수익 챙기고 나오는 것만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세력이 몇 시에 들어오는지, 그리고 정확히 얼마에 팔아야 되고 언제 나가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지금부터 공유드릴 텐데, 이거 여러분들한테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일단 급하신 분들 위해서 구해드리려고 하는 거라 당연히 그냥 알려드리는 거지만 많은 분들 알려드릴 수는 없어서 선착순으로 백 분 딱 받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 혹은 댓글창에 보시면 제가 연락처를 까기는 좀 그래서 구글 폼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신 다음에 토렌트 딱 세 글자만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연락 받으실 전화번호 한번 눌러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세력 급등 나오는 시간대랑 가격, 목표가 대체 얼마까지 올리고 빼는 건지 이 모든 방법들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위 구글 폼 신청하시면 제가 정말 빠르게 세력 급등 일정 조금이라도 늦으면 큰일 나니까 가능한 밤도 지새우고 보내드릴 겁니다. 새벽에도 연락 갈 수 있으니까 핸드폰 꼭 잘 봐주시고, 저도 예전에는 여러분들과 상황이 같았습니다. 은행 대출로 시작해서 코인하다가 가진 돈을 모두 잃은 적이 있는데 그때 정말 주변에 도움이 없었다면 지금 저는 여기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은혜를 돌려드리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만약 이 영상으로 인해서 수입이 나신다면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에게 그 마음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가 필요하지 않으신 분도 계실 텐데 저는 이 자료가 필요한 사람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고 하잖아요. 이 하락은 위기이자 절망일 수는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타점과 목표가만 알면 기회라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만큼은 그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정말 꽁꽁 숨겨놓고 절대 공개하지 않았던 자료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미친 폭등 예상되는 폭등 코인, 분명히 세력들이 매집 중인 정황이 포착됐기 때문에 지금 그 코인 정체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마지막으로 돈 벌 수 있는 곳 대체 뭘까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만 해도 올해 오천팔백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날이 갈수록 미친듯이 오르고 있는데요. 이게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게 트럼프가 가장 혈안이 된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인 겁니다. 미국 세력들은 지금 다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돈 벌려고 작전을 세우고 있는 중이고요. 트럼프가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유에스디 코인이 업비트랑 빗썸에 동시 상장한 거 알고 계시죠? 지금 미국 세력들 그리고 중국 세력까지도 이제 alt로 돈 벌기는 쉽지 않으니까 다 이쪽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도 스테이블 코인 사업 시작하는 거 알고 계시죠? 워낙 스테이블 코인 관련 사업들이 이번 달부터 미친 상승이 나올 겁니다. 정권이 바뀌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기대감이 높아지니까 주식시장도 다 따라가는 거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카카오페이도 대폭등이 나왔었죠. 우리가 이 스테이블 코인 보시려면 카카오 계열을 보셔야 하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이 뭔가요? 클레이튼이죠. 여기 코인이 바로 카이아입니다. 카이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쪽에 한창 이슈 터졌을 때 백 퍼센트 넘게 올랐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것은 카이아 말고 그 다음에 오를 코인입니다. 이미 지금 미국이랑 유럽 쪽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에 끌어왔고 한국도 계속 법이 제정되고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애들은 진짜 한순간에 대폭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카이아는 이미 시세가 나온 이상 두 번 상승하기는 어렵고요. 대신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코인은 카이아랑 같은 클레이튼 코인입니다. 세력들은 이걸 올릴 겁니다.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 얘는 이미 지금 빗썸에 상장된 코인이고요. 거래량도 없이 계속해서 횡보 중이지만 상당히 특이한 점이 주기적으로 거래량이 한 번씩 계속 터진다는 겁니다. 세력들도 지금 엄청난 시간을 들여서 계속해서 적립식으로 매수를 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지금은 상당히 저점에 들어가 있지만 이제 한 달 안에 이 가격 못 보실 겁니다. 제가 굳이 이 코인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세력들이 박스권을 치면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을 해왔는데 지금 현재 정말 땅바닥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조만간 폭등이 크게 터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애는 지금 업비트에는 비티씨 마켓에만 상장이 되어 있는데 상장시키고 빔 쏘는 거 정말 시간 문제입니다. 최근 업비트에서도 워낙 스테이블 코인을 본격 시작한다고 하고 코인 빌리기 이런 이상한 걸 다 건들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이 업비트 상장만 하는 순간 바로 인생 졸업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이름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 혹은 댓글창에 보시면 제가 연락처를 까기는 중. 그래서 구글 폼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신 다음에 폭등 딱 두 글자만 써주신 다음에 아래에 연락 받으실 전화번호 한번 눌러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끝납니다. 지금 당장 공개를 못하는 이유가 이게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는 순간 시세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보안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코인 정보 정말 알고 싶으신 분들만 저한테 폭등 두 글자 구글 폼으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